기회는 단 한 번, one coin time attack의 최강자를 가려라 허수희의 어택쇼! 오늘 어택쇼에서는 여러분들이 그토록 기다리셨던 게임 코치 그리고 엑스플레인 선수들과 함께 진행해볼 예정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엑스플레인의 주장 버즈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어택쇼 보셨을까요?
아, 다 챙겨봤어요.
오, 좋다! 그러면 첫 번째 선수한테만 주어지는 영광의 기회가 있거든요.
영광의 기회 맞죠?
네, <laughs> 오늘 원하는 트랙이 있을까요?
신화 신들의 세계?
나왔었는데, 봤다 그랬는데, 봤다 했는데.
나왔었죠? 그러니까 그게 가장 인상이 깊었다.
아, 인사에 깊었다.
예.
공마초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예, 해야죠. 도전!
도전! 47초 89가 나왔어요. 만족해요?
아, 아니요.
만약에 뒤에 나오는 선수들이 오늘 진짜 유난히 컨디션이 너무나도 별로라든지 뭐 손이 미끄러진다든지 해서 버즈 선수가 1등을 할 수도 있어요.
예. 그쵸. 맞아요.
그러면 앞에 있는 이 귀여운 두 친구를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쉽게 못 얻어가잖아요.
맞아요. 미리 마음의 준비를 또 하고 계셔야 되는데 어, 그래요?
네, 연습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 1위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거 지금 보여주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대로 가긴 아쉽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아싸!
아,
좋다. 오! 와! 오! 방금 뭐야?
바지가. <laughs> 바지가.
도전!
도전!
MBTI가 뭔지 궁금하거든요?
MBTI요?
네.
저 ESFJ입니다.
계획을 좀 자주 짜시는 편이세요?
<laughs> 원래는 사소한 거에도 좀 계획을 세우는 편이긴 했는데
그 사소한 거라면 어떤 사소한 걸까요?
밥을 먹고 뭘 하고 뭘 하고 약간 이런,
그걸 계획을 다 짜고 움직였나요?
원래는 좀 많이 극단적이었는데 최근에는 좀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요? 1분 45초 81이 나왔습니다.
아, 좀 아쉽네요.
아!
도전!
도전! 공마초가 딱 나왔다는 얘기 들었을 때 어땠어요?
아니, 공마초도 평소에 좋아하는 트랙이어가지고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1분 45초 04의 기록이 나왔습니다. 우리 또욱 선수 패드의 배경화면이 정말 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오픈이 가능하시다면 짤로 아주 오랫동안 기억이 되고 추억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가능하실까요?
아, 네, 뭐 저는 괜찮은데.
좋다. 와! <laughs>
도전!
도전! 평소에 공마초 달려보시면 기록이 어느 정도 나오는 편이세요?
잘 나오면 43까지는 나오는 것 같아요.
오, 43초 나오면 램공 선수 제치고 1위까지 가능하시거든요.
네.
오, 1분 49초 72가 나왔습니다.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거 없애 없애. <laughs> 안 봐, 안 봐.
없어, 없어? 아유.
아, 이거 안 돼, 안 돼.
<laughs>
꼴등은 아니다.
도전!
도전! 개인적으로 또 궁금했던 게 한 가지가 있거든요. 이름이 다시마예요? 왜 다시마예요?
닉네임을 이제 만들려고 했는데 눈앞에 보이는 게 다시마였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다시마라고 했어요.
아, 그래요? 아, 근데 되게 잘 어울려요, 다시마라는 이름이.
그래서 살짝 좀 잘 지은 것 같아요.
<laughs> 기록이 어떻게 나올 것 같습니까?
제 정도면 44초는 나올 것 같은데
지금 마지막으로. 그럼 1위예요. 1위 공약 한번 드려볼까요?
1위 하면은
일부러 늦게 들어간 거 아니죠?
예.
안녕하세요. 게임 코치 팀의 러너 역할을 맡고 있는 리밋입니다. 반갑습니다.
장안의 화제 꾹꾹까까.
저는 안 봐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아, 안 봤어요?
네네.
꼭 한번 보세요. <laughs>
차마 제가 제 영상을 보기에는 좀 비위가 <laughs> 상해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도전!
바로 앞전에 달렸던 다시마 선수의 기록이 45초 01이거든요.
네.
이 기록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네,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동마초 잘 달리는 법에 대해서 혹시 뭐 꿀팁 같은 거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공마초는 하드 맵이기 때문에 벽에 안 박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어떻게 하면 안 박죠? 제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던데.
사실 저도 지금 벽에 많이 박고 있어가지고 <laughs> 자, 뭐라고 알려드리기가 좀 그런.
네. 오! 1분 44초 27이 나왔습니다. 1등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도전!
1분 46초 85의 기록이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런민기예요.
현재까지는 리밋 선수가 1등입니다.
오, 예상했어요.
그럼 저 기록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게 약간 풍문으로 살짝 듣기로는 우리 게임을 하는 동안 허수희 아나운서님이 가만 안 둔다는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 예, 이게 평소처럼 주행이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옆에서 막 떠들긴 해요.
좀 긴장이 되긴 하거든요. 도전!
런민기 선수가 제일 자신 있어 하는 그 트랙 있잖아요.
있어요?
<laughs> 뭐 없어요?
광고다요? 아, 예.
네, 광고다.
그쵸.
그러면 그 광고다 비결 한번 들어볼 수 있어요? 잘 달릴 수 있는 꿀팁 같은 거?
광고 같은 경우에는 간단합니다.
네. 오?
그 상대 선수보다 깡 있게 가면 돼요.
네.
자신 있게.
오.
밀어붙이면은 제가 이기게 돼 있더라고요.
오. 밀어붙이다 떨어지면 어떡하죠?
그럼 지는 거죠.
아, 아주 간결한 대답.
<laughs>
1분 43초 86이 나왔습니다.
86!
1위를 차지한 선수는 바로 리밋 선수입니다. 와! <laughs> 준비한 게 있으시다고 들었거든요?
아, 네, 인형을 갖기 위해서라도 <laughs> 뭐라도 해야죠. <laughs>
좋다, 좋다. 그럼 그 준비한 거 볼 수 있을까요?
아, 리미 뿔인형 갖고 싶어요. 리미 뿔인형 갖고 싶어요. 주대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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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대영.
드릴게요.
고마워요. 못 본 걸로 해주라.
공동묘지 마왕의 초대는?
리미꺼!
네, 감사합니다.